Auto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 심층 분석, 그리고 오토월드의 모든 소식을 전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변신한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더욱 강인하고 박스형 실루엣, 프리미엄 인테리어, 스마트 기능, 그리고 향상된 퍼포먼스까지 이천이십육 년에 스타일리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바로 이 모델이 정답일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현대가 선보인 각진 디자인 언어를 이어가면서도 더욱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는 H 시그니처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만듭니다. 보닛은 더 평평해져 에스유브이다운 당당함을 강조하고 전체적인 박스형 실루엣은 프리미엄 오프로더 같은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휠 아치는 더 도드라져 보이고 트림에 따라 십구 인치 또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더욱 대담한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H 자형 테일램프 디자인이 이어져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주며 full wide light bar는 야간에 더욱 멋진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테일게이트는 넓게 열리는 구조로 설계되어 가족 여행이나 짐 적재 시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싼타페의 인테리어는 편안함과 고급감을 대폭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현대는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고 탑승객에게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한 모습입니다. 듀얼 십이, 삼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부드러운 유아이, 선명한 그래픽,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모던하고 깔끔한 구성의 소프트 터치 소재, 가죽 포인트, 메탈릭 악센트가 더해져 고급감을 높입니다. 도어 패널도 더욱 고급스럽게 개선되었고 차음 성능도 강화되어 주행 중 바람 노면 소음이 크게 줄었습니다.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가죽 옵션, 통풍 및 열선 기능도 제공됩니다. 넉넉한 센터 콘솔에는 듀얼 무선 충전기, 다양한 수납 공간, 여러 컵홀더가 마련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를 더욱 개방감 있게 만들고 새로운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 시 고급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삼 열 좌석은 여전히 어린이나 단거리 탑승자에게 적합하지만 출입 공간이 더 넓어져 사용성이 좋아졌습니다. 이제 퍼포먼스입니다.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시장에 따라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점 오 엘 터보 가솔린 엔진은 부드럽고 강한 가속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과 반응성 모두 뛰어난 조합을 자랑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는 조용한 주행 성능, 개선된 연비, 도심과 고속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토크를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에 초점을 맞춰 튜닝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며 스티어링은 더욱 정교해져 고속이나 코너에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시내 주행은 물론 장거리 패밀리 드라이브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필요하다면 에이더블유디 옵션으로 험로 주행 성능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기능 면에서도 매우 충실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디지털 룸미러, 멀티존 공조 시스템, 여러 개의 유에스비 포트 등이 제공됩니다. 현대 스마트센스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방지, 운전자 주의 경고, highway driving assist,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이 포함됩니다. 유브이씨 살균 수납칸은 작은 물건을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독특한 기능입니다. Smart tailgate, remote smart parking assist, 향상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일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시장과 trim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중형 SUV 가격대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와 상위 trim은 다양한 기능과 기술이 포함된 만큼 더 높은 가격대로 형성됩니다. 하지만 외관 디자인, 고급스러운 마감, 첨단 안전 기능, 가족 친화적 공간 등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상으로 Auto Vibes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 full 리뷰였습니다. 넓고 실용적이며 기능이 풍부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꼭 체크해볼 만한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